증거가 차고 넘쳐도 부정선거 주장하면 무조건 잡아넣으면 되는데 니들이 어떻게 할 건데? 니들이 어떻게 할 건데? 이제 우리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변명이 거짓임을 다시 한번 하나씩 하나씩 지적하겠습니다. 먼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행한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 관리 매뉴얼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만든 것도 아니고 이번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를 총괄지휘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행한 것입니다. 누가 만들었다고요? 이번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를 총괄지휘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만든 것입니다. 이러니 우리가 고양이에게 어물전을 보라고 맡긴 꼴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장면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설명한 대로 제이 항 관외선거인 회송용 봉투 우체국 인계, 사전투표 기간 중 매일 회송용 봉투 우체국 인계란입니다. 여기에 사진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위의 사진은 관외선거인 회송용 봉투를 스무 장씩 묶어서 보관용 가방에 넣을 준비를 하는 것이고, 아래 사진은 관외선거인 회송용 봉투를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것 같은 선거사무라고 쓰인 청가방에 넣는 장면입니다. 그러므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개표소에서는 정확한 개표를 위해 투표관리관으로부터 인계받은 투표록 등 선거관계서류를 확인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선거관계서류가 들어있는 선거사무 가방 등은 개표소 내 별도 정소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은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몇 퍼센트라고요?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주장하는 선거사무 가방은 처음부터 오로지 관외선거인 우편봉투만을 보관하기 위해 제작된 청가방입니다. 다음은 서울 종로구에서 있었던 사전투표 관외선거 우편봉투를 분류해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동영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마지막에 바로 문제의 선거사무로 찍혀있는 아래 청신일동 사전투표소라고 분명히 적혀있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
중앙선거사무위원회, 어, 관리위원회는 이런데도 선거관계 서류를 넣어 놓았던 가방이라고 멀쩡한 대낮에 날벼락 맞을 거짓말을 늘어놓을 수가 있습니까? 다음은 경기도 남양주시에서 있었던 사전투표 관외투표지를 보관한 바로 이 문제의 선거사무라고 쓰여있는 청가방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선거가 끝나고 사전투표 관외투표지가 들어있는 우편봉투를 스무 장씩 묶어서 바로 이 선거사무라고 쓰여있는 청가방에 넣는 장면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여러 가방 중에 제일 끝쪽에 있는 가방이 바로 이 사전투표 관외투표지가 들어있는 가방입니다. 이렇듯이 사월 십오일 총선이 부정선거라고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나 구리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이 한결같이 거짓을 늘어놓으면서 진실을 가리려고 하지만 부정선거임은 분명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개표소에서는 정확한 개표를 위해 투표관리관으로부터 인계받은 투표록 등 선거 관계서류를 확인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선거관계서류가 들어있는 선거사무 가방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말이 안 되는 소리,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소리가 아니고 거짓말이라고 하는 영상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사월 십오일 구리시 개표 현장을 촬영한 것으로 자세히 보면 다음과 같은 장면을 여러분이 보게 됩니다. 구리시 개표 현장인 체육관에 입장하기 위해 선거 사무인들이 투표함을 들고 서 있는 모습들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들이 들고 있는 것은 플라스틱으로 뚜껑과 몸통이 제작된 사월 십오일 당일 투표함이고 그 옆에 같이 들고 있는 청가방이 바로 체력 단련장에 보관되어 있다. 지금 큰 사단이 난 선거 사무라고 쓰여져 있는 사전투표 관외투표지가 들어가 있는 우편봉투가 들어있는 가방입니다. 이 청가방에 선거사무라고 쓰여 있는 흰색으로 된 어느 동네에서 투표한 것인지 쓰여 있는 레이블이 붙어 있는데 동구동 제십일 투표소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선거 관계 서류가 들어있는 선거 가방이라고 하면서 이 선거 가방을 개표소 내 별도 장소에 보관하고 있습니다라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제는 책자까지 만들어가면서 거짓말을 뻔뻔스럽게 해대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른 투표함과 함께 이 선거 사무라고 쓰인 사전투표 관외투표지가 든 가방을 애지중지 개표 현장으로 들고 가 들어가는 모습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주장대로 선거관계 서류가 들어있는 선거사무 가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이 장면이 이해가 되십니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투표함입니까? 아니면 투표함과 함께 자질구레하게 남은 선거관계 서류가 들어있는 선거 가방입니까? 이날이 어떤 날입니까? 사일오 총선 날입니다. 지금 사일오 총선 개표하러 투표함을 들고 들어가면서 그것도 혹시 투표함을 분실할까봐 특공대처럼 경찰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표 현장인 구리시 체육관으로 들어가면서 가장 중요한 투표함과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하게 여기지 않아도 되는 선거관계 서류를 애지중지 같이 들고 들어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다음 장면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투표함을 잔뜩 쌓아 나온 곳에 여성분 한 분이 이것저것 지시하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이분은 아마도 구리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중요한 일을 하는 분으로 보이는데 개표 현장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에 찍힌 여성분이 우리가 구리시 체육관 체력단련장에 사전투표 관외투표지를 보관한 선거사무라고 쓰인 청가방을 보관할 때 청년들에게 체력단련장으로 옮기라고 지시한 바로 그 여성분으로 보입니다. 입고 있는 의상이 같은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이 선거사무라고 쓰여진 청가방은 분명히 구리시 사전투표 관외투표지가 들어있는 투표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어떻게 명명백백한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이 청가방이 사전투표 관외투표지를 보관한 가방이 아니고 선거관계 서류가 들어있는 가방이라고 주장하고 심지어 공익제보한 개표 참관인이 사전투표를 개표하는 테이블에서 무더르기로 나온 사월 십오일 당일 본투표지가 부정선거라 의혹이 가서 얻어온 것을 이 선거 가방, 사무 가방에서 훔쳐왔다고 검찰까지 동원하여 거짓에 거짓을 늘어놓고 있습니까?
하기는 한번 거짓말을 하면 그것에 꿰맞추기 위해서 거짓에 거짓을 늘어놓게 되지요. 하지만 그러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의 증거가 차고 넘쳐서 아무리 거짓말을 하더라도 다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 주범들은 이번에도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지 해도 된다고 확신을 가졌던 것입니다. 경기도 구리시에서 우리가 투표용지를 훔쳐나왔느니 아니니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거짓을 늘어놓고 있는 것은 정말 가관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말썽이 난 사전투표 관외투표함이라는 것이 어디에 보관되어 있었습니까? 선거사무라고 씌어있는 청가방에 들어가 있었지요. 그런데 그 청가방에는 자물쇠도 없고 아무런 안전장치조차 없는 누구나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마음만 먹으면 열 수 있는 일반 지퍼가 달린 가방입니다. 게다가 문제는 사전투표 관외투표지가 보관되어 있는 이러한 청가방이 있던 곳은 씨씨티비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씨씨티비를 주장하느냐고요? 오구 대선 때부터 이런 활동을 하면서부터 충분히 충분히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공명선거를 위해서 씨씨티비를 설치할 것을 꾸준히 요청해온 시민단체의 노력으로 그나마 이번 사일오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사전투표 관내투표함을 보관하는 장소에만 씨씨티비를 설치하였던 것이죠. 그러니 씨씨티비가 없던 바로 이와 같은 지금 경기도 구리시에서 말썽이 난 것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동안 부정선거를 획책하는 듯한 태도를 보인 것에는 전혀 변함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잘 모르지요. 하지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씨씨티비를 꾸준히 요구해온 시민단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공식적인 답변서가 어땠는지 여러분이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씨씨티비와 관련된 설명은 정말 가관이더군요. 여러분이 보시는 서류가 바로 그 답변서인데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경우 공정한 선거관리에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고 소위 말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에 경기도 구리시에 그게 선거 사무 가방이라고 거짓말을 넣는 말장난이 갑자기 뜬금없이 나온 게 아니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당시에 이 문제점을 따지기 위해 방문을 하였을 때 구두로 한 이야기는 정말 더 가관이었습니다. 관외투표지함을 보관하는 체력단련장이나 선거관리위원회 회의실 같은 장소에 사람들이 많이 들락거리기 때문에 인권 침해가 되므로 씨씨티비를 설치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말 이자들은 개나 소나 인권이라는 말을 참 잘도 갖다 붙입니다. 얘네들이 진짜 사람을 인권을 위해서 이번 부정선거를 획책한 자들이 정말 국민의 인권을 위해서 단 한 번이라도 진정으로 살아본 적이 있는지 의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청가방처럼 구리시에서는 사전투표 관외투표지를 누구나 쉽게 손으로 또 열어볼 수 있는 아무런 잠금장치마저도 없는 청가방에 그대로 보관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무나 쉽게 들락거려 쉽게 사람의 손을 탈 수 있는 곳이었는데도 씨씨티비는 없고 인권 침해를 우려해 설치하지 않았다는 변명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어떠한 변명을 늘어놓아도 말이 안 되는 말장난에 불과한 것입니다. 간단하게 줄여서 얘기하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뭐를 하고 있다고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앉아 계세요.
그런데 여기에도 씨씨티비 좀 달아도 되는데 왜 하나
아니, 씨씨티비 없다고요. 씨씨티비 없어요. 여기 사무실에 안에는. 요 안에는.
왜요? 왜요?
예?
왜요?
아니, 그걸 왜, 왜 그러냐 물어.
씨씨티비를 달아놔야.
씨씨티비 관내 사전 우리 투표하면 저 안에 보시면 씨씨, 저기 다 보실 수 있어요. 가서.
네.
저기 보시면.
그런데 여기는 이 통이 되게 많잖아요.
예. 예.
이 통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 씨씨티비가 없으면 위험하잖아요.
예. 예. 아니, 왜 위험해? 사람이 있는데 계속. 여기 근데 여기 근무하고 있잖아요, 앞에서.
아니,
그 방이잖아요, 여기 방. 본인, 저기 제일 높은 사람 방에서 있는데 뭐가 위험해요?
네.
하루 종일 근무하면서 같이 있는 건데, 투표만.
선거는, 선거는 공, 정직하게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선생님들이
예. 아니, 그러니까 저, 예. 예.
자기가 좋아하는 당이 있으면 그 당으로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여기 정당 추천위원님이 계세요. 이따 인사드릴 건데.
네, 네,
미래, 미래통합당하고 더불, 더불어민주당.
네.
이런 정당 추천위원님이 계세요. 그분들하고 작업을 같이 해요. 저희가. 그래서 이따 정당 추천위원님 계시니까 물어보세요. 공정하게 하는지 안 하는지. 그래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각 정당에서 위원들이 와서 하신다고. 일단 나가세요. 혼자 들어오지 마시고 나가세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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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일단. 이따가 참관인 오시면 같이 보시면 되니까.
예.
문재인 종북·좌익 주사파 정권은 말합니다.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는 없었다. 공익제보한 자는 모조리 잡아넣어라. 부정선거 증거가 차고 넘쳐도 무조건 잡아넣으면 된다. 니들이 어떻게 할 건데? 니들이 어떻게 할 건데? 유튜브에 들어가 생명의항해TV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미 연방정부 승인 세금 공제번호 오공일 씨 쓰리를 보유한 비영리 법인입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지난 이십 년간 천구백사십오 년 대한민국의 해방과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건국을 지원하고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공산주의자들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낸 미국의 인도주의와 인류애를 세계에 알리고 확고한 국가안보 없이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는 것을 알려 한미동맹을 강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